이스라엘이 둘로 나눠져 있고 북왕국 이스라엘에 있었던 일입니다. 아람왕 벤하닷이 대군을 이끌고 사마리아 성을, 그 당시 북왕국의 수도인 사마리아를 완전히 포위했습니다. 어찌 보면 오늘 우리들이 살고 있는 이 시대와 흡사할 수 있습니다. 코로나가 지난 2년 동안 우리를 완전히 포위하고 있어요. 물방울 하나 새나가지 못할 정도로 우리를 포위하고 있고, 우리의 삶이, 우리의 개인적인 모습이 너무너무 힘들고 궁핍한 상태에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절망의 상황에 있을 때 우리가 붙잡아야 될 것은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생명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능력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축복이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치료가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 가운데 영생 복락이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의 귀에 안 들립니다. 왜? 하나님이 말씀 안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귀가 닫혀있기 때문입니다. 성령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임하여지게 될 때 성령께서 여러분의 닫힌 귀를 열어주실 것이고, 그 귀가 열려지게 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치시는 것이 느껴지게 될 것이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이 우리 마음 가운데 임하여지게 될 줄 믿습니다. 어찌 보면 우리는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항상 어려움과 직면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그 맞닥뜨리는 외부적인 환경을 바라보며 주저앉는 것이 아니라 그 환경 앞에 대처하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이 어떠한가? 어떠한 상황 속에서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는가? 내가 철저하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내 심령이 지금 부정적인가? 비신앙적인가? 아니면 패배주의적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가? 아니면 나는 긍정적인 모습인가? 나는 희망을 가지고 나아가는가? 여러분의 마음을 날마다 날마다 점검해 볼 수 있는 귀한 성도님들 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너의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환경은 절망입니다. 여러 가지 힘듭니다. 여러 가지 어렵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이 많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이요, 고난을 바라보거나 환경을 바라보면서 낙심하고 절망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영원한 우리의 희망이 되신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앞에 나아가십시다. 십자가를 붙들고 주와 동행하여지게 될 때 하나님 나와 함께하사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